나는 그냥 개콘이 하고 싶어. 다시 돌아왔네요.
여기저기 많이 나오시던데.
제2의 전성기.
어제도 봤어, 복면가왕에서. 우리 옛날 전우입니다, 전우. 도 모부대 군사경찰 용사로 제가 중대장으로.
예.
아시는 분 만나서 오늘 괜찮겠는데요.
그렇죠.
드라마가 있거든, 그럼.
이전 생각이 나가지고.
<laughs> 화이팅. 오케이.
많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 좀 편안하게 가시죠. 대답을 안 해요.
아시겠습니다. 특임중대장을 맡고 있는 정종택 대위라고 합니다.
네.
네.
실례지만 저기 몇 년도 입대?
현역을 좀 하다 가다 보니까 현역 생활은 07년도에 <laughs> 과거에 있던 훈련 체계랑 저희 체계랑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보시고, 훈련은 항상 즐겁지 않습니까?
아, 하다가 제가 00년도인데.
보안 서약서하고 코로나 문진표입니다.
예.
36.4도 이상 없습니다.
녹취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함지 수집하고 계시고 지금. 흑복! 우리 때는 흑복이 로망이었는데.
그에 맞는 책임감이 오늘 느끼게 되실 겁니다.
예? 경고입니까? 대장님한테 이럴 겁니다.
우리 훌륭한 교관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딱 맞으십니까?
딱 좋습니다. 예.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겁니다. 항상 훈련은 즐겁기 때문에,
보니까 지금 과도하게 의욕이 많은 분들을 배정해 주신 것 같습니다.
같이 훈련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즐겁습니까?
제가 736기, 오, 엄청 가볍고 블랙 그 K인가?
오늘 계급은 어떻게 되나요?
제가 이제 기수도 있고 신경을 좀 써주시겠죠? 마음 같으면 소령. 신고합니다. 병장 윤형빈은 특수임무대대 교육훈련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군대 다시 입대하는 꿈 꿀 것 같아요. 어떻게 열리는 거 들어갈까? 그래요. 군사경찰의 CQB는 어떤 상황을 가정?
민간인에 대해서 경찰이 할 수 있는 걸 군인에 대해서는 군사경찰 사살이 목적이 아닌 체포를 원칙으로 항상 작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뒤로 나오세요. 팔 벌려! 팔 벌려! 근무 이탈 75조 부정행위를 절도로 당신을 긴급 체포합니다.
손 뒤로! 손 뒤로! 손 뒤로! 손 뒤로!
당신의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변명할 기회가 있으며 불리한 진술은 거부할 수 있습니다.
너무 능숙하잖아. 이게 아직 붙어있네. 좀 가져가도 되나?
처음 먹어봐요. 우리는 그 비닐봉지 케이크도 있습니까? 발열팩, meatloaf, 밥이 없는데? 야, 이것도 밥도 머리가 좋아야 먹겠네.
확 당기고 닫아야 돼.
땡겼고 안 닦이는데?
빨리 닫아, 빨리 닫아. 안 닫으면 못 먹어요.
어이, 부푸는데? 어이! 이상하게 군대 들어오면 <laughs> 초콜릿이 맛있어. 사회 계실 때 뭐 하셨어요?
태권도 선수.
어우, 육상 아무나 군사경찰 못합니다.
육상.
육군종합행정학교 1위 출신입니다. 국가적인 행사에 지원 나가지 않습니다.
서울에서 열리는 안보 대화.
전 세계에서 노인들이 오시는
항상 흑복대기 신고 접수만 들어와도 바로 출동할 수 있게끔 계속 긴장된 상태에서.
사회 콧바람도 한번 쐬고.
힘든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 저 때는
오토바이는 타봤어?
스쿠터.
이 장비는 한 3,800만 원.
예.
한 번 넘어질 때마다 50만 원 넘어뜨리지 않겠다는 각오로. 뛰어갑니다, 뛰어갑니다.
우와! 체력훈련.
힘차게, 힘차게 뛰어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3천만 원의 압박이.
뒤로
가는 방향 확인하고, 왼쪽으로
오.
방법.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게 또 넘어가는. 아, 돌려서 가도 될 것 같은데.
좁은 공간에서 뒤로 끌어서 주차를 해야 된다. 장비가 고장나서 어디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끌기가 기본이 돼야 되기 때문에 국민 세금으로 만들어진 장비이기 때문에 장비를 소중하게 다루라는 의미에서 교육을 하는 거고.
맞습니다. 전방을 바라보고. 오, 이거.
오, 150만 원, 150만 원.
아, 예.
오.
오늘은 진짜 탑승이 안 되나요?
지금 실력으로 봤을 때는
수리비 어떻게 해요?
가만히 있어도
숙소가 아빠 간다. 우와. 너무 무서워. 거의 지금 바닥에 혹시 폭주족.
용중대 오기 전에 MC를 타본 적이 없습니다. 모터사이클을.
이렇게까지 기동을.
순간적인 회피 기동 훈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심장이 두근두근대고 달리고 싶긴 한데 아직 실력은 안 되고 이거 미치겠습니다, 이거.
무릎 사이로, 무릎 사이로.
손 뒤로 돌려, 엎드려.
무죄 추정.
우와, 우와. 아, 감사합니다. 너무 부끄럽습니다.